럼블 개인적으로 라인전 다 이겨놓고 후반에 계속 던져주시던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죠? 근데 약간 그러기 쉬운 챔피언이긴 하지. 씨씨가 없으니까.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해. <laughs> 어, 예전보단 나아졌어요. 굳이 와드 안 해도 되겠다. 블루 시작하는지 아닌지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칼부 가지고, 칼부 레드 가지고 와드 쓰긴 좀 아깝다, 그죠? 와드 박았어 봐 얼마나 후회했겠어. 초반에 쉔이 오른 상대로, 럼블 상대로 괜찮기 때문에. 네, 내가 그걸 도와주긴 좀 어렵다, 야.
퍼스트 블러드.
<laughs> 아, 이거 쉔이, 쉔이 그걸 절로 갔네. 미안하다. <laughs> 내가 어떻게 해줄 순 없다, 야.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쉔 집 갔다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걸어오네, 이 자식이. 버릴게요. 야, 쉔 그냥 마인드가 제대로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히야!
대박이다. 어떻게 저렇게 게임하냐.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아주 똑똑하다는 뜻. 사이온 그 전략이랑 비슷한데? 느낌이? 경험치가 하나, 둘, 셋, 넷, 여덟 마리 타긴 했어요. 아니야, 근데 이게 그 상대 정글이 점멸을 쓰고 잡은 거라서 괜찮아요.
요들의 후레쉬는 지옥불이다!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전기 맛 좀 봐라!
일 레벨 두 발 찍어가지고 쉔도 우리 블루 들어왔을 수도 있겠다.
그냥 지켜나 보라고!
자, 적당히 구워주면서 도발각 안 내주게.
초나 방어막! 정열의 발사!
아니, 뭐 저야 뭐 그 유리하다는 게 아, 와, 쉔, 쉔 상대로 사려야겠다 이게 아니라 초반에 압박하기 좀 껄끄럽다는 뜻이에요.
터보 쇼크 로켓! 철벽 방어의 세기를 느껴라!
그러니까 그냥 선제 공격 뜯을 정도로만 라인전을 한다는 뜻인데, 나는 뭐 경험치 열 마리 태웠으니까 손해는 아니지. 여기서 쉔이 점멸도 빠졌으니까 자력으로 라인 밀지도 못하고 나는 괜찮은데,
철벽 방어 개시!
근데 팀 전체적으로는 손해니까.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자, 과연 우리 블루가 있을까요? 나 그게 너무 궁금한데? 그래, 없겠지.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자, 스펠 쓰고 다 슈브 치고 왔으면은 경험치랑, 경험치만 먹어. 라인은 deny 할 거야. 아래에 있네요.
요들의 가슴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아저씨 도발 없잖아요. 라인 가세요. 집 가세요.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철벽 방어 개시!
녹턴이 어떻게 좀 잘 피해 다녀가지고 결국 좀 풀리긴 했어. 녹턴도.
초나 방어막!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안면 폭발 광선!
이거 집 안 갑니다. 가더라도 이렇게 걸어놓고 갈 거예요. 텔 쓰기 싫어. 이건 잡지 않을까? 난입 든 게 아니라서. 잡긴 잡았는데 죽나요? 노플이긴 해. 보통 든 게 아니라서. 이건 안 죽잖아. 음. 경험치도 좀 차이 나고 씨에스는 두 배 차이, 두 배 넘게 차이 날 것 같은데 또 라인 걸어둘까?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라인 깨두는 데 의미가 있고 이거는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되게 당당하게 이렇게 먹는다.
자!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두려움? 그게 뭔데? 정열의 발사!
이렇게 알았어. 쉔도 집 가야 되거든요. 집 가서 신발? 루비 수정이랑.
철 패기를 느껴라!
철벽 방어.
미드에 있어요. 쉔 육 레벨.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추나 방어막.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진짜.
적 더블
방금 쉔 육 레벨이라고 핑 찍어줬는데 bottom에서 갱 싸우고 있네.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미드 솔킬은 다행입니다.
터보 쇼크 로켓.
너네가 bottom에서 안 싸워줄수록 top이 엄청 이득을 보는 거야.
철벽 방어 개시.
급한 쪽이 상대 쪽인데 top 차이가 계속 벌어질 예정이라서.
추나 방어막.
그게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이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value가 너무 떨어져요. 반갑습니다. 칸셀루사조님 반갑습니다.
철벽 방어.
방송을 오랜만에 켰기 때문에 다들 오랜만인 상황. 철거가 별로 맛이 없어.
추나 방어막.
애초에 럼블이 타워 미는데 좀 안전한, 안전하게 미는 챔피언도 아니고
철벽.
철거보다는 보사가 낫지. 아니면 차라리 절대 집중이나 보-, 그, 그걸 들든가.
그냥 지켜나 보라고.
아주 그냥 노릇노릇하게 구웠습니다. 도망을 한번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또 걸어둘게요. 이 라인. 우리 정글은 욕먹고 있고 상대 정글 아마 전령 칠 거라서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좀 사려야 돼. 내가 이쪽을 들어갈 순 없잖아. 이거 치고 있겠다.
철벽 방어 개시. 전기 맛 좀 봐라. 안면 폭발 방사.
와, 잘못 눌렀어. 아, 너무 큰 실수인데 이거는? 이거 그냥 전령을 지금 치자.
터보 쇼크 로켓.
어쨌든 쉔이 밀려나긴 했으니까 지금 쳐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잘 썼으면은 아예 그냥 피해가 잡을만, 잡아볼만 했는데 그부 궁 있어가지고.
그건 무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일로 가자. 이거는 우리가 먹는 게 맞지 얘들아. 좋아요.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여기까지 도와주고 갑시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가는 거 어때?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애매하다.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일단 집 누르면서 bottom 상황을 좀 봅시다. 이거 타워 치고 한 칸 포기할게요.
차원이동 개시!
지금 먹는데 한 세월이거든? 걸어 내려가자 이거. 신발도 없이 bottom 로밍을 가는 챔피언.
추나
가자 가자. 미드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 까비. 이거 라칸 집 가야 되잖아.
슈퍼 갤럭시 브레이커! 정열의 발사!
괜찮아요. 이렇게 교환하면 이득이죠? 저기서 안 죽기만 하면은 바로 죽어버리네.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laughs> 어떻게 바로 죽냐? <laughs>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보내줍시다 저거는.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안 죽기만 하면은 내가 뒤로 돌아가면 되는데 그걸 못 기다렸네.
하이퍼 공간이동 모드 발동!
이거를 걸어줄 정도로 내가 여유가 있진 않고. 빅토르 본다고? 우리도 와주면 안 돼? 노공이긴 해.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추나 방어막!
야, 잘 잡네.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까비. 딜 딸려요 옛날보다. 우리가 아닌가 본데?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가락이구나. 애니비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계속 죽는 것이야. 그만 죽어봐 얘들아.
안면 폭발 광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이거 너무 손해 많이 본다. bottom 계속 가있는 동안 쉔도 편하게 파밍 해버렸고, 결국 이제 씨에스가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까비. 밑에가 이제 되게 불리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철벽 방어에 를 느껴라!
다행이긴 한데 이게 좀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제가 텔이 없어가지고.
두려움? 그게 뭔데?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뭐지? 어디다 공탄 거임? 피 좀 깎아놓긴 했어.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야, 텔, 텔, 텔. 야, 계속 치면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기 맛 좀 봐라! 이건 밴들시티 묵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랑 좀 맞춰서 하지, 얘들아. 어마무시하게 손해를 봐버린 모습. 텔 없는데.
철!
일단 붙긴 합시다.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화염 방사기 출력 준비!
우리 턴이긴 해. 상대는 미드 먹어야 되거든요. 미드 타워 피도 별로 없고. 이러면 용은 먹었다. 전령을 좀 봅시다. 이거 하고. 들어올 거야? 이걸, 이걸 들어오네.
제압되었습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이걸 들어오네. 이거 시계 던졌죠? 다 잡아, 다 잡아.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뭐야. 쉔 고수인가? 어떻게 살았냐? 오케이, 잡았으면 됐다.
처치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거 일부러 갖다 박았는데 누군가는 박았어야 됐거든? 아닌가? 뭐 님들, 님들 시야에서는 약간 삼 인칭으로 보니까 이거 왜 박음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님 말고. <laughs> 아님 미안. 전령을 이러면 우리가 계속 턴 이어지는 거라서
그냥 지켜나 보라고.
그게 좋아요. 전령을 바로 치자. 그분도 정비했거든요. 녹턴은 정비 못했고. 죽었으니까 정비한 거긴 한데 이거 밀자.
추나 방어막!
미드 조심해야 돼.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조심하라니까. 왜 이렇게 그거를 못 참냐 왜.
터보 쇼크 로켓!
조금만 조심하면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채팅을 열어서 좀 칩시다. 채팅 열어가지고 핑 찍는 대로 해주셔야 돼. 지금 힘 센 쪽이 bottom이 아니라 저거든요.
철벽 방어에
이러면은 안 줘도 되는 거 주고 나 죽고 원딜 죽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그런 상황이라 너무 안 좋다 이거는. 헛도 밀려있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다시 끄자고. 핑 찍는 대로 안 하면은 좀 더 여러 번 찍자. 이런 게 위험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라칸 어디 있는지 안 보였었거든 방금.
학살 중입니다.
저런 거는 이제 하다가 죽어도 방금 요네 같은 플레이는 괜찮다고 보는데, 왜냐면 상대가 다 보였으니까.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정보 없는 상황에서 뭐 할 정도로 우리가 막 받아치는 게 좋은 조합은 아니야. 뒤에 좀만 붙어줍시다. 불안불안하니까.
철벽 방어 개시!
이쪽에 공 쓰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있다.
수라 방어막!
제압되었습니다.
내 전장에 한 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선제공격 이백십일 원 먹었, 벌었는데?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늦었나 보다, 그죠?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애매하다. bottom 라인 박았고.
정열의 발사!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아예 죽었네. 뺄걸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도 마음이 급해진다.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잡았다 이거. 공 벌써 돌았네. 너무 궁금해 어떻게 될지. 뭔가 좀 밀려나는 분위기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까비. 나 궁 있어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바론 가 바론.
Triple kill.
나 혼자 욕먹고 너네 바론 가라.
요들의 가슴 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자야 오는 거는 여기서 보이니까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이건 배틀시티 몫이다.
먹어지나? 이거 엄청 잡기 힘든 용이라 먹어지겠지 그래도? 어우 체력 구십 남았어. <laughs> 레전드. 이 화공용이 먹기가 힘들어요.
두려움? 그게 뭔데?
근데 체력 낮아질수록 공속이 빨라지더라고.
철벽 개시!
미드 좀 봐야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으로 갑시다. 텔 있긴 한데 녹턴이라서 텔이 별로 큰 의미가 없거든? 그냥 뭐- 먼저 밀어두고 합류하는 게 제일 베스트일 듯?
철벽 방어의 패기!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이제 싸움 났네요. 죽긴 죽겠다.
철벽 방어!
빨리 붙자. 아무도 안 죽었네?
안면 폭발 광선! 진노의 역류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나 죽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거 크게 쪼이는 각이라서 이거 깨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깨고 가지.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요. 구도가 이렇게 싸우면은 괜찮아요. 한 턴 빨고 누가 맞든 간에 한 턴 빤 다음에 이제 싸우면은 할만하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맞든 간에 한 턴 빤 다음에 이제 약간 뒤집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다행히 상대 빅토르가 합류하는 중에, 중에 녹턴이 걸어버려가지고 우리, 우리 본대를 잡을 만큼 상대가 딜이 안 나왔어. 자야도 빠른 구도에서 더 기분 좋은 원딜이지 이렇게 돌진하는 구도에서는 딜 넣기 힘들어서.
그냥 지켜나 보라고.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일단 정비턴이니까 이거 한번 봐줄까 뒤에? 여기 있어요 녹턴. 중간 나오면 그냥 궁 걸어야겠다. 애니비아 더블유 쓰라고. 저건 못 잡고요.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이걸 들어온다고? 들어올 리가 없는데?
학살 중입니다.
일단 궁 걸어놓긴 했어. 잡진 못할 듯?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잡은 건 좋은데 더 이득 볼 데가 없는데?
전기 맛 좀 봐라.
가자고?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거.
투나 파워마.
안 되는 각이야. 나 이거 좀 먹자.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직도 나오네. 그냥 이거를 먹고 텔로 합류해야겠다, 그죠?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터보 쇼크 로켓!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나 없어, 나 없어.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Good. 이러면은 운영하면 더 할 수 있겠는데?
철벽 방어 개시!
빅토르가 top 밀고 있고. top 밀 정도로 너네 근데 못 버텨, 엄마. 안 하는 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크를 할 사람이 없는데 상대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요들의 혼을 쏘는 지옥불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죽었니? 안 죽었으면 해. 다행이다.
정열의
에이, good.
마무리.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이거 진짜 질 뻔했는데 다행이다.